안녕하세요. 뉴비탈출의 댕댕댕 댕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원피스라고 하는 로블록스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킹피스 아시죠? 옛날에 했었는데 그 게임이랑 매우 비슷한 게임입니다. 보시면은 막 이렇게 길도 있고 퀘스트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퀘스트도 있으니까 거의 그냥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저 뒤에는 무슨 뭐지 저게? 이상한 게 있네. 퀘스트 더미한테 말을 걸어보면은 도움이 필요하대요. 여기서 이제 퀘스트를 받을 수 있죠. 여기서 이거 퀘스트를 이제 수락을 하면은 퀘스트가 여기 뜨거든요. 이제 이 퀘스트는 어디서 하냐? 여기서는 레벨 제한이 없어요. 그냥 레벨 자체가 없고 그냥 스탯만 있죠. 여기 메뉴에서 스탯을 눌러보면 이렇게 스탯은 그냥 레벨업이 없으니까 그냥 뭐 어떻게 하다 보면 스탯이 올라요. 그리고 여기는 이 쌍총은 여기서 얘한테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가격은 17만 5천원. 퀘스트 엄청 하면은 되겠죠. 이 퀘스트는 어디서 하냐? 뭐야? 뭐지? 이상 얼음이 아니, <laughs> 얼음들이 막 날뛰고 있어. <laughs> 여기 사이로 빠져나가자. 자, 이제 여기로 오시면은 여기에 처음 시작하자마자 이 퀘스트 할 수 있어요. 근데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뭐지? 오, 굉장한데 친구? 이렇게 하면은 막 빛나는데 그러면은 뭐 이 장비가 업그레이드가 됐다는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은 여기 도적 리더가 스폰이 될 건데, 아, 스폰 됐다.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어어어어, 간지러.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퀘스트를 깨니까 돈을 주고. 지금 제가 이 정도의 돈이 있는데 500만원인가 50만원으로 무장색을 살 수 있다고 했거든요. 여기 옆섬에 무장색을 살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했는데 허허, 이게 살려면은 스태미나가 엄청 필요하대요. 한 3000 정도가 필요하다는데, 왜냐면 이거 2단 점프를 해갖고 엄청 올라가야 되거든요. 오, 지금도 이 정도 올라갈 수 있는데, 아, 여기서 저기까지 올라가야 된대요. 이거 나는 열매가 아니면은 못하겠어. 근데 제가 지금 열매가 없어갖고 열매를 어디서 얻는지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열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찾아봐도. <laughs> 열매 파는 그런 상인이 있을 텐데 그게 어딨지? 한번 모험을 떠나봅시다.
오케이, 여기 왔고, 배는 어떻게 소환하는 거지? 여기에 배 모양이 있거든요. 보니까 여기 배가 있네. 이것도 배 소환하려면은 이게 필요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생성. 오, 여기 생겼다. 이게 안, 아! 아! 아, 괜찮아. 열매 능력자가 아니니까. 여기가 조정석이 아닌가? 맨 뒤엔가 보네요. 맞네. 가자. 여기 앞섬은 뭘까? 진짜 멀리 모험을 떠나려고 왔더니 여기에서는 있잖아요. 조로가 있다는데? 조로한테서 검을 구매할 수 있대요. 검을. 자, 여러분들 지금 정보를 하나 얻어왔거든요. 아론파크 뒤에 있대. 조로가 있는 섬이. 저기 아론파크가 보이니까 일단 저희 뒤로 한번 가보죠. 어? 이 섬 아니야? 여기 거긴데 해공기지. 여기 맞는 것 같아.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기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가다가 이거 발견했거든요. 여기에 조로가 있대. 조로가 여기 구석탱이에 있다고 하는데, 아, 여기 맞네. 여기에 있네. 여기 보면은 지금 30분 동안 찾아 헤맨 조로가 여기에 드디어 나왔네. 왜 이렇게 멀어? 여기 보면은 조로가 여기에 있고 얼굴이 없는, 아우. 조로한테 말을 걸면은 10만 베리? 오케이. 나 지금 검을 얻었거든요. 이 검을 얻었으면은 만약에 2도류 막 3도류 그렇게 하고 싶으면은 한 번 더 말을 걸면은 2도류로 바꿔주고 또 한 번 더 말을 걸어서 사면은 3도류로 바꿔준다고 합니다. 한번 퀘스트를 받아서 이 칼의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름이 스자쿠인가봐요. 오, 막 빛나는데? 오, 뭐야? 시시손손. 와, 이건 바로 스킬이 있잖아. 총도 좀 쏘다가 시시손손 쓰주고 칼로 탁탁. 오케이, 컷! 이 스킬 360파운드 피닉스. 빵! 했더니 샥샥샥샥샥샥 때려주고. 오케이. 이제 한번 눈섬으로 가봅시다. 여기 바로 앞에였죠? 그 다음에 이거 타고 앞에 눈섬. 이 섬의 퀘스트가 저기 있네.
퀘스트 더미 14? 14면은 여기서 덤비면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laughs> 여기서는 훈련하면 안 되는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수준이 맞을까를 보려면은 퀘스트의 돈 개수를 봐야 돼. 만약 돈을 많이 준다면 수준이 절대로 안 맞는다는 뜻이고, 그냥 지금까지는 초보섬에서 하다가 그냥 스태미너 모아갖고 무장색 삽시다.
태초마을이야.
그냥 여기서 지금까지는 수련을 하고 여기서 진짜 다 원컵 날 때까지 한 다음에 찾아봅시다. 아, 너무 힘들다. 여러분들, 제가 엄청난 노가다를 해서 이렇게 돈을 엄청 많이 벌어왔고 스태미너도 3200이에요. 그리고 너무 섬 찾는 게 힘들어서 여행하는 상인한테서 섬추적기를 구매했는데 이게 5만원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섬추적기 여기 있죠? 여기 눌러보면 여기에 막 있어요. 그래서 막 눌러보면은 이 이름을 가진 섬에 가르쳐주는 거예요. 화살표가. 여기는 화살표가. 엄청 유용한 아이템이죠. 그리고 여기로 와보면은 이게 쇼리센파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한테 50만원을 내면은 퀘스트를 원래 한 개씩 받을 수 있는데 두 개로 막 해주고 최대 5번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50만원을 내면 다음에 또 구매할 때는 100만원, 막 그렇게 50만원씩 늘어서 5번, 최대 5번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구매해볼까요? 아직 구매를 안 하고 정보만 얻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베리가 많으니까 이렇게 사주면은, 오, 베리가 날아갔어. <laughs> 뒤로 보면은 퀘스트 스크롤 눌렀더니 사라졌거든요. 이제 한번 퀘스트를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받고 또 받을 수 있나? 오, 똑같은 거 또 받을 수 있어. 다음은 안 되네. 다음부터는. 그러니까 이제 한 번만 잡으면 퀘스트가 다 깨지나? 그랬으면 좋겠다. 한번 봅시다. 그다음 제가 엄청 노가다를 엄청 해갖고 총알 한 데미지가 87 데미지예요. 89네. 이렇게 잡아보면은, 오, 한 번 잡으면 다 돼. 엄청 유용한데요. 지금 제가 이렇게 스태미너를 많이 키운 이유는 무장색을 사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무장색을 사려면 어떤 특정 섬이 있는데 그 섬은 섬추적기로 안 되고 찾아야 된대요. 근데 제가 위치를 알아왔어요. 일단은 배를 하나 생성을 해주고 타고 섬추적기에서 새벽섬 옆에가 무장색 사는 곳이래요. 저기가 새벽섬인데 새벽섬 옆에 저쪽에 있어. 저쪽에. 좀 가다 보면은 뭐 긴 게 보일 텐데 엄청 긴 게 보일 거예요. 아, 저 섬인가 보다. 엄청 높죠? 저걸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저 위로 꼭대기로 갈 수 있으려나? 저 엄청 높은 돌로 만든 탑. 엄청 높네 저거. 갈 수 있나? 무작위 야생. 무작위로 바뀌는 야생. <laughs> 여기서 스태미나 채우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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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바 면타. 여기 쉬는 곳 있죠? 여기서 스태미나 다시 채워줍니다. 자, 지금 거의 다 채워졌거든요? 자, 3200 다 됐고 이제 갑니다. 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 이거 간당간당한데? 할 수 있으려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따! 아, 이걸로 안 되나? 아, 안 되겠다. 이걸로는 안 되네. 이러면은 스태미나 3400까지 채우고 올게요. 여러분들 지금 400만 원이 있고 그리고 스태미나 좀 더 모아왔거든요. 이제는 갈 수 있겠지. 자, 이 500 정도만 괜찮을 거야. 자, 이제 됐으니까. 아, 진짜 이젠 되겠지. 시작. 이제는 될 거야. 아니잖아! 아까 가면서 좀 뒤처진 게 있어서 좀 더 기다리다 다시 가보자. 자, 여러분들 이거 공중에 떠있을 때 이거 스킬 꾹 누르고 있으면은 공중에 뜨더라고. 그걸 좀 버티다가 이거 스태미너 또 얼마만큼 채워지면 제일 마지막에서 점프 뛰어서 가볼게요. 시작. 화이팅 화이팅. 여기 이렇게 하고 있다가 그냥 채워지면은 조금밖에 안 남았어. 근데 이 위에 있는 거 맞나? 이 위에 있었다면 좋겠다. 오케이. 쓰고 오, 왔다. 레일이라는 사람한테 배우면 되는 거군요. 아, 왔다, 드디어. 70만 베리. 70만 베리를 아주 좋아. <laughs> 나는 돈이 많거든. 자, 여기 G키를 누르면은 어떤 이런 거 쓴 다음에 G키를 누르면 무장색이 켜진다고 하는데, 오, 무장색. 이거 하면 데미지가 세진대요. 뭐야, 하키? 뭐야, 보라색인데? 이게 하키 스탯인가? 그 스탯을 보면은, 아, 여기 있네, 스탯! 스탯이 이제 하키가 막 패기? 그런 뜻인가봐요. 뭐야? 검도 됐어. 검도 되고 총도 되나, 그러면? 총도 되는데. 오, 예, 예. 총도 되네. 뭐야, 총알이 검정색이 되는데요? 자, 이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이제 여기서 할 일은 다 끝났으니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무서운데, 여기? 하나, 둘, 셋, 얍! 으, 날아가는 거 아니야, 날아가! 오! 점프도 안 했는데 점프가 됐어. 자, 지금 제가 무장색을 테스트하러 가는 곳은 아레나라는 곳인데, 콜로세움 저기 앞에 있는 섬이에요. 저기에는 보스가 있는데 그 보스가 돈을 엄청 주거든요. 그리고 뭐 잡을만 해요, 초보자분들도. 그래갖고 돈도 엄청 줘서 제가 이걸로 이렇게 돈을 많이 번 거예요. 그리고 설정, 스폰 포인트, 이 퀘스트 더미를 보면은 이게 이거 하나뿐이거든요, 퀘스트가. 이렇게 받고, 오케이. 그 다음에 무장색을 켜주고 보면은, 자, 무장색 켰을 때 이 정도고요. 여기 하키 스탯, 다음에 총 스탯. 이 총과 하키 레벨이 더해져서 공격력이 더 세지는 거거든요. 하키 레벨 올려도 이게 세지네. 한 1씩 정도 세지네. 데미지가 왜 이렇게 좋아졌냐? 이게 사슬에 껴서 하면은 꿀팁이거든요, 이게. 사슬에 껴서 때리면은 안 맞을 수도 있고 이렇게 고정시킬 수가 있어요. 딱딱딱딱 주고, 칼은 이제 얘는 근접하면은 안 좋아갖고 이걸로 때릴게요. 오, 몇 데미지였지 아까? 오! <laughs> 300 데미지야, 300 데미지. 와, 평타가 100 데미지야, 평타가. 아, 얘 좀 더 잡아야겠다. 체력이 만만치 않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